꺼, 꺼, 꺼. 꺼, 꺼. 네, 지금 집에 가는 중이에요. 형님하고 이제 식사해 잘 먹고 서로 가는 코스는 다르니까 자, 이쪽으로 해서 하천댐 쪽으로 해서 가는 중입니다. 가는 길에 경치가 괜찮으니까 찍어 지금 영상, 동영상 찍고 있어요. 좀 이따 올려드릴게요. 나중에 일단 보고만 계십시오. 아, 날씨가 지금 밖에 온도가 삼십 도네요. 삼십 도. 어우, 날씨 상당히 덥죠. 난 여름 날씨, 여름 날씨. 에어컨을 상당히 틀고 있는데 상당히 덥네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몸 건강이 제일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. 이건 예양도 몸이 안 좋아서 가셨잖아. 하여튼간 천천히 가고, 어, 몸이 건강해, 돈 제일 많으면 뭐 하겠습니까? 몸이 건강해야지. 돈 많으면 다 쓰고 가지도 못해요. 그죠? 몸이 건강해야지. 어, 좀 베풀고 살고, 어, 살아생전에 좀 좋은 일도 하고 살고, 복 받을 거 아닙니까? 몸이 건강해야 됩니다, 몸이. 여러분들도 항상 몸 건강히 하시고, 체크하시고, 관리하시고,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집에 지금 집사람하고 같이 이제 시원시원 내려가는 중입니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구경하면서. 다른 건 없죠. 뭐. 드라이브 하면서, 어, 내 차가 벤츠가 아닐지언정 옆에서 이게 집사람하고 같이 좋은 공기 마시면서 좋은 거 보면서 내려가는 게 힐링 아니겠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와, 진짜 봐봐요. 참 멋있어요. 내가 좀 확대해 드릴게요. 확대. 아니, 저, 더 축소해서 내가 넓, 넓게 보여드릴게요. 반대로.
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보세요. 맞죠? 아, 맞네, 이제 맞네. 아우, 씨, 뭐 삼십일 도까지 올라갑니다. 밖에 날씨가. 오, 장난 아니네요. 이럴 때 이, 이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진짜 항상 주위에서 신경 써서 일을 하셔야 되겠네. 더위 먹고는 큰일 납니다. 이날. 돈보다 안전하고 건강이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하세요.